안녕하세요 여러분, 킬조이 장인 최용입니다. 이번에 신규 스킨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이 출시되었죠? 이 스킨은 만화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스킨으로 발로란트 최초로 카툰 그래픽이 적용된 스킨입니다. 이번 세트 구성은 별도의 스프레이나 총기 장식, 카드 같은 구성품은 없고 클래식, 버키, 스펙터, 팬텀, 그리고 야구방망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총부터 보는데 이 야구방망이가 상당히 시선강탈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를 했는데 아쉽게도 기존에 있던 한손검, 한손도끼와 같은 모션이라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습니다. 우클릭만이라도 최근에 나온 RGX 11Z 프로 검처럼 양손으로 휘두르는 모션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리고 적을 타격했을 때 알루미늄 야구방망이 소리가 나긴 하는데 좀 뭔가 경쾌하거나 속이 뻥 뚫리는 깡 같은 느낌이 아니고 좀 굳이 표현하자면 낑 같은 애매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제 총기 스킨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스킨의 가장 큰 특징은 총과 관련된 소리들이 모두 글자로 표현된다는 것입니다. 총을 꺼낼 때, 격발할 때, 장전할 때 등등 총과 관련된 모든 소리는 하나도 놓치지 않고 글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만화에서 우리가 주먹을 내지를 때나 발차기를 할 때 슉, 슈슉, 슈슉 이런 소리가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 외에 총소리 효과가 따로 변하진 않고요. 총구 화염 이펙트 같은 경우는 변화가 있긴 한데 기존 기본 스킨 효과에서 만화처럼 덧입힌 게 전부라서 크게 달라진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네요. 마무리 모션은 만화에서 악당을 날려버리는 것처럼 적을 날려버립니다. 개인적으로 당하는 입장에서 역대급으로 킹받는 스킨이 아닌가 싶네요. 이펙트가 크게 변하는 것이 없다 보니 좋은 점이 하나 있는데 RP를 적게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기존 스킨들이 평균적으로 4레벨까지 올리는 것에 비해 이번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 스킨은 3레벨까지만, 즉 20RP만 투자해도 총기를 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난 RGX 11Z 프로 스킨이 5레벨이었던 걸 생각하면 앞으로는 2레벨 혹은 6레벨 스킨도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런데 6레벨은 나오면 좀 끔찍할 것 같긴 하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스킨과 게임의 이질감이 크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래픽 자체가 다른 형식이다 보니 총과 배경의 이질감이 심해서 자꾸 총기의 시선이 뺏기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만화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었다면 총에 간단한 캐릭터나 혹은 그래피티, 하다못해 뭐 발로란트 로고 같은 거라도 그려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냥 뭐 밝은 회색이었던 게 좀 아쉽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유니크한 카툰 그래픽, 그리고 뒤통수 홈런치기 딱 좋게 생긴 야구방망이를 본다면 구매 욕구가 생기는 스킨입니다. 가격은 7098VP로 약 75,000원 정도의 가격이고요. 총기들은 프리미엄 에디션 등급으로 각 1775VP, 야구방망이는 3550VP입니다. 이번 신스킨 레디언트 크라이시스 001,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